엘리바스, 또 수아 사람 빌닷, 나아마 사람 소발. 나중에 삼십이 장에 가면 엘리후라는 사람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옵니다. 아마 네 사람 중에 가장 연장자가 아니었을까 이제 추측을 하는 거죠. 이제 두 번씩 돌아갔어요. 엘리바스, 빌닷, 그다음에 소발. 이렇게 이십 장에 보면 소발이 두 번째 와서 욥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십 장 한번 가보죠. 이십 장 사 절에 보면 소발이 두 번째 와서 한 얘기가, 네가 알지 못하느냐, 예로부터 사람이 이 세상에 있어오므로 악인의 이기는 명도 잠시요 사곡된 자의 즐거움도 잠깐이라. 지금 악인이 한때는 잘 되다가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악인은 결론적으로는 아주 심한 불행에 이르게 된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말하는 악인은 욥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발도 계속해서 하는 얘기가 자기의 경험 그리고 선조들의 말에 의하면 그런 얘기죠. 악인은 잘 되지 못한다. 그러니까 지금 욥에게 하는 말이, 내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은 철저하게 너의 죄 때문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십일 장에 가보면 그 소발의 말에 대한 주장에 대한 욥의 대답입니다. 일 절에 보면 욥이 대답하여 가로되 그럽니다. 그 칠 절로 갑니다. 소발은 자기의 경험이나 아니면 지금까지 지내온 여러 가지 관습, 여러 가지 오늘날로 말하면 통계 이런 거죠. 이런 것들로 볼 때 악인들은 잘 될 수가 없다. 그러니까 너도 역시 그 경험이나 통계에 의하면 역시 죄 때문에 이런 일을 만나고 있는 거다. 이에 대한 소발의 주장에 대한 욥의 답입니다. 칠 절입니다. 칠 절. 이십일 장 칠 절 시작. 어찌하여 악인이 살고 수를 누리고 여기 강하냐. 이게 한마디로 말하기를 그거 아니다 이거죠. 지금 소발은 악인들은 죄 때문에 이런 일을 만나는 건데, 우리 현실을 봐라. 악인들이 얼마나 형통하냐 그 말이에요. 악인들이 얼마나 형통하고 잘 되냐. 계속 칠 절 이하에 보면 어찌하여 악인이 살고 수를 누리고 세력이 강하냐. 씨가 그들의 앞에서 그들과 함께 굳게 서고 자손이 그들의 목전에서 그러하구나. 악인들의 후손들을 봐라. 얼마나 잘 되냐 그런 얘기죠.
구 절 그 집이 평안하여 두려움이 없고 하나님의 매가 그 위에 임하지 아니하고 그 수소는 영락없이 새끼를 베게 하고 그 염소는 새끼를 낳고 낙태하지 않는구나. 그래. 지금 소발, 빌닷, 엘리바스는 철저하게 그들의 사상이 뭐냐면 인과응보, 인과응보, 권선징악. 사람이 죄를 지면 안 되고 또 선하게 살면 잘 된다. 그런 입장이라고. 그러니까 그 권선징악의 틀을 가지고 욥에게 계속 두 번씩이나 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욥은 말하기를 아니다. 우리 현실을 봐라. 악인들이 얼마나 잘 되냐. 악인들이 사실은 우리보다도 훨씬 더 형통하다. 자녀들도 잘 되고 잘 된다. 그런 얘기죠. 거기 보세요. 그 사실은 맞죠. 십일 절. 그들은, 그들은 아이들을 내어 보냄이 양떼 같고 그 자녀들은 춤을 추는구나. 그들이 소고와 수금으로 노래하고 피리부로 즐기며 그 날을 형통하게 지내다가 경각간에 음부에 내려가느니라. 그래요. 우리가 성경에 보면 악인들의 형통을 보고 절망한 사람들이 많죠. 우리 잠깐 보죠. 시편 삼십칠 편으로 갑니다. 시편 삼십칠 편에 보면 시편의 기자도 악인들이 형통하는 것을 보고 굉장히 마음이 주춤했었죠. 삼십칠 편 일 절. 행악자를 인하여 불평하며 하지 말라. 불의를 행하는 자를 투기하지 말지어다. 저희는, 이 절입니다. 저희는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볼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라. 지금 악인들의 형통함을 보고 지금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이 시편의 기자가 아주 마음에 상심을 했어요. 그리고 칠십삼 편으로 가보면 칠십삼 편으로 갑니다. 여기는 더 구체적으로 악인들은 그럽니다. 칠십삼 편 일 절로부터 쭉 보면 악인들이 얼마나 형통한가. 칠십삼 편입니다. 팔백오십삼 면 전후에 우리 몇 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시작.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행하시나 나는 있고 내 걸음이 오라고 변하였느니라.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시 저희는 죽는 때에도 이 없고 그 힘이 타인과 같은 고난이 없고 타인과 같은 재앙도 없나니 그러므로 교만이 저희 거리가 되고 강포가 저희의 있는 옷이다. 거기 보면 칠 절 이하에도 보면 악인들이 얼마나 형통한가를 말해요. 그래서 그 칠십삼 편에서도 시편 기자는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내가 마음에 흔들렸다. 마음에 상처받을 뻔했다. 그 삼십칠 편에서는 더 구체적으로 한 걸음 더 나가는 거죠. 그러나 악인들의 그런 형통함을 보고 전혀 마음에 요동되지 말아라. 동요되지 말아라. 다시 욥기로 가면 욥이 그런 사상이거든요. 우리의 현실을 볼 때는 악인들이 얼마나 형통하냐. 그게 소발은 인과응보거든요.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한 것은 내가 죄 때문에 그런 거야. 근데 칠 절 이하에서 욥은 말하기를 그게 아니다. 죄를 짓고도 잘 사는 사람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으냐. 네. 불의하게 살면서도 자녀들이 잘 되고 재산이 증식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으냐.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소발에게 하는 얘기예요. 당신이 말하는 그 인과응보의 사상은 안 맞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리고 나서 욥이 친구들에게 부탁을 합니다. 이십일 장 일 절 욥이 대답하여 가로되 너희는 내 말을 자세히 들으라. 이것이 너희의 위로가 될 것이다. 그럽니다. 너희는 내 말을 자세히 들으라. 어떻게 보면 지금 욥도 굉장히 거만해 보이는 거예요. 이 여러분들이 하는 말은 지금 나에게 안 맞아요. 이제 그런 얘기 그만하고 내 말 좀 들으시오 라고 말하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부정적으로 보면 욥도 좀 마음이 거만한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욥은 굉장한 고난 속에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 고난 속에 있는 욥이 그의 친구들에게 한 말이 내 말 좀 들어주세요, 그런 얘기거든요. 내 말 좀 들어주세요. 여러분의 입장에서 여러분의 주장만 하지 말고 나는 지금 고난 중에 있으니까 내 말 좀 좀 들어주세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 말을 통해서 욥이 그 친구들에게 한 말을 통해서 사람을 고난 중에 있는 사람을 치유하는 것은 이렇게 많은 말을 하는 것보다는 뭐예요? 경청을 해주는 게 훨씬 더 그에게 유익하다 하는 거죠.
어떤 분의 책에 보니까 하나님은 많은 설교를 하지 않으신다. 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래라 저래라, 물론 성경이 우리에게 길을 제시하고 말씀으로 명령하고 때로는 책망도 하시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설교보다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 함께 하신다. 그런 거죠. 우리가 때로는 사람들에게 설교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주장에서, 우리의 기준에서 사람들을 자꾸 가르쳐요. 이건 안 되고, 이건 되고, 이건 안 되고, 이건 되고. 내가 볼 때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고, 이것 때문에 그런 것 같고, 자꾸 우리는 우리 기준에서 사람들에게 우리 기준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교를 하려고 해서 자꾸 설교하려고 그러고 가르치려고 그러고 책망하려고 한다. 근데 그것이 사실은 욥의 경우를 보면 치유에는 큰 도움이 되지 않았던 거죠. 이 욥이 하는 얘기가 내 말 좀 들어주세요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욥의 말을 통해서 보면 우리가 사람들을 치유하고 또 세워주는 길은 많은 말을 가지고 그에게 설교하고 가르치기보다는 그분의 얘기를 들어주는 거라. 그게 치유입니다. 들어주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사람을 치유하는 일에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야 됩니다. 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요, 상담이 옛날에는 지시적 상담을 많이 했어요. 지시적 상담. 상담하면 내담자가 오잖아요. 그럼 상담자가 듣고 지시를 해요. 그게 지시적 상담입니다. 이건 이렇게 하고 이건 이렇게 하고 이건 하지 마세요. 내가 볼 때 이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시적 상담을 했는데 요즘은 지시적 상담을 한 사람이 많이 없어요. 물론 특별한 경우는 지시적 상담을 해야 됩니다. 방향을 제시해 줘야 돼요. 그런데 요즘에는 너무 문제들이 복잡다단하기 때문에 내 아무리 상담자일지라도 내 기준과 내 학문을 가지고 내 이론을 가지고 그 사람을 치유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비지시적 상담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들어주는 겁니다. 네, 들어주는 거예요. 지시하기보다는 들어주는 게, 그 입장에서 들어주는 게 좋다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삼 절입니다. 삼 절. 삼 절 읽습니다. 시작. 나를 용납하여 말하게 하라. 내가 말한 후에 또, 음, 여기 보면 무슨 표현을 써요? 조롱하라. 그러니까 이 엘리바스나 빌닷이나 소발이 와서 사실은 욥을 조롱하려고 온 건 아닙니다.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도 욥의 친구들의 욥에게 왔을 때 욥의 친구들이 의도적으로 욥을 조롱하려고 한 건 전혀 아닐 거라고요. 그런 친구가 어디 있겠어요.
지금 고난 중에 있는 친구를 위로하러 온 거지 그 친구들이 무슨 욥을 조롱하러 왔겠어요? 충고하고 조언하고 힘을 주기 위해서 온 거죠. 그런데 욥이 들을 때는 그것이 다 뭘로 들렸어요? 조롱으로 들렸어요. 조롱. 나를 수치스럽게 하는, 나를 더욱 힘들게 하고 내 마음에 고통을 주는 조롱으로 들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욥이 말하기를 내가 말하는 거를 좀 용납해라. 너희들의 그 주장만 말하지 말고 나도 좀 내 말을 할 수 있게. 사실 욥이 많이, 많이 했어요. 그런데 욥이 이런 말을 하는 것은 그 친구들의 주장이 지금 욥의 상황과는 이게 충돌이 된다는 거예요. 네, 충돌. 그러니까 우리가 엘리바스의 말을 통해서도 그렇고 빌닷의 말을 통해서도 그렇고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은 맞는 말이라고 해서 그것이 다 유익한 것은 아니다. 옳은 말이라고 해서 그 말이 다 유익한 것은 아니다 하는 거죠. 그 사람에게 있어서 어쩌면 욥이 말했던 것처럼 그 사람에게 조롱같이 들릴 수도 있다는 거죠. 참 이게 말이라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예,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참 우리 부족한 인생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그 사람의 입장에서 말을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때로는 그 사람에게 그것이 조롱으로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참 이게 쉽지가 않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얻는 교훈은 뭐냐? 상대방의 입장에서 말을 하자는 거죠. 내 입장에서 말하지 말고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면서, 이해. 그 이해라는 것이 사람을 치유해요. 예, 들어주는 거 경청, 그리고 이해. 왜 보면 자녀들이 이 부모하고 충돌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부모는 부모의 입장에서 자녀들을 이해하기보다는 자꾸 가르치려고 그래요. 네, 자꾸 자녀들을 이거 하면 안 돼, 이거 하면 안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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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근데 자녀의 입장에서 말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자녀들을 우리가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시험을 봤는데 점수가 아주 낮게 나왔어요. 한 칠십 점, 예를 들어 칠십 점 나왔다 합시다. 그러면 그 애가 오자마자 부모님한테 얘기할 거 아니에요. 엄마, 나 칠십 점 맞았어. 너 그거밖에 못 맞았니? 너 그렇게 열심히 밤새우고 공부했는데 그거밖에 못 맞았어. 야, 옆집에 보니까 그 아이는 뭐 팔십 점 맞았더라. 이렇게 비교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열심히 했는데 그거밖에 못 맞았니? 이렇게 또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이는 자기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는데 그거밖에 안 나온 거잖아요. 아이, 괜찮아. 뭐 인생은 성적순이 아니야. 이렇게 말해보세요. 아니, 다음에 잘하면 되지 뭐. 이러는 부모들이 얼마나 있겠어요. 아이, 괜찮아. 뭐 인생의 성적순 아니야. 공부 잘한다고 해서 인생에 성공한 건 아니야. 아이, 그러고 다음에 더 잘하면 되지 뭐. 이렇게 말하는 부모들이 얼마나 있겠냐고. 있기는 있겠죠. 근데 저도 마찬가지라고. 저도 그거밖에 못했냐. 열심히 공부했는데 그러냐. 자녀의 입장이 아니라 내 입장에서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은 맞는 말이라고 그래서 그 사람에게 유익이 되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오 절로 가보면 욥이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 절 읽습니다. 너희는, 시작, 너희는 나를 보아라, 놀라라, 손으로 입을 가려라. 그러죠. 너는, 너희는 지금 소발에게 하는 얘기죠. 그 외 친구들도 해당이 될 거예요. 음. 너희는 나를 보아라, 나를 쳐다봐라, 그런 뜻이 아니에요. 나를 이해해라, 그런 뜻입니다. 나를 이해하고, 그런 뜻이죠. 나를 이해하고 좀 놀라라. 그 말은 내가 얼마나 고통스러운가를 좀 알아다오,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이십 장 이 절에 가보면요, 소발이 욥에게 말할 때 어떤 말을 했는지 한번 보죠. 이십 장 이 절. 이십 장 이 절 삼 절. 시작. 그러므로, 예, 거기다 적어보세요. 내 생각에 그런 거예요, 지금. 소발이 욥을 위로하고 또 그를 충고하면서 하는 얘기가 욥의 입장이 아니고요. 소발은 내 생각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 생각이 내게 대답하나니 이는 내 중심이 조급함이니라. 내가 나를 부끄럽게 하는 책망을 들었으므로 나의 슬기로운 마음이 내게 대답하는구나. 여기 보면 주어가 다 나예요. 나. 나. 내가. 내가. 그리고 내 생각에. 그러니까 지금 이 소발의 대화에는 물론 소발이 욥을 위해서, 욥을 위로하고 욥을 충고하기 위해서 한 말이지만 누구 입장에서 한 얘기예요? 내 입장에서. 그러잖아요. 내 생각에는, 내가 보기에는 그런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욥기를 통해서 배워가는 거예요. 같은 말이라도 내 입장에서 말하기보다는 그 사람의 입장에서 말하는 게 그 사람을 치유하는 것이다. 이해, 이해. 이게 치유약이에요. 이해. 우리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간음을 합리화한 건 아니에요. 간음하다가 한 여인이 잡혀가지고 질질 끌려옵니다. 유대인들이 율법대로 하려고 다 돌을 들고, 왜냐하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현장범은 돌로 쳐 죽이라고 율법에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른부터 아이들까지 돌을 들고 다 온 거예요. 돌을 들고 치려고. 예수님을 시험한 거죠. 율법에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발견된 사람은 돌로 쳐 죽이라 그랬는데 어떻게 할까요? 이 말은 사실은 예수님을 시험한 거거든요. 근데 예수님 말씀하기를 너희 중에, 그 말은 너희를 돌아봐라 그 말이에요. 너희 중에 죄 없다고 생각되는 사람이 있으면 돌로 쳐라 그 말이에요. 율법에는 그렇게 돌로 쳐 죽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중에, 너희들 중에, 너희들 양심적으로 너희를 돌아봐서 너희 중에도 죄가 없다고 생각된다면 돌로 쳐. 그러니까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어른으로부터 시작해서 아이까지 다 양심의, 그런 양심이라는 단어를 써요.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가만히 보니까 아, 자기들도 다 죄가 있거든요. 간음죄는 아닐지라도 다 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양심의 가책을 받아가지고 그 여인을 치려고 했던 돌을 뒤로 살짝 내려놓고 뒷걸음 쳐서 다 갔어요. 그리고 그 여인과 둘만 남았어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증거가 있는 여인이에요. 오늘날 말하면 팩트가 있는 여인이에요. 둘이 남았어요. 예수님이 어째서 너는 율법을 어겼니? 너는 어쩌다가 이렇게 죄를 지었니? 이 간음죄가 나쁘다는 것을 모르니? 한마디도 안 하세요, 예수님. 한마디도. 그의 과거를 물은 게 아니에요. 한마디도 그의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에게 말씀하기를 나도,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이해해 준 거잖아요. 그죠? 이해. 그 순간에 예수님과 그 여인이 남았을 때 얼마나 다리가 후들거렸겠어요. 예수님이 나를 얼마나 책망하실까. 인간의 마음도 다 읽으시는 분인데 말하지 않아도 나의 과거를 다 아실 텐데 예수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 그때 이 여인의 다리가 후들후들거려서 어떻게 막 머리도 못 들을 거예요. 근데 의외로 예수님은 그녀의 과거에 대해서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요.
응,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아. 그 말은 내가 너를 이해한다. 그리고 그 뒤에 하신 말씀이 가서, 가서 또 말씀하기를 다시는 죄를 범치 마라. 기회를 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를 다 아세요. 그리고 우리의 현실도 다 아십니다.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우리가 무슨 말을 하고 있고 우리가 무슨 행동을 하고 있는지 하나님 모르시는 게 어디 있어요. 다 아시죠. 다 아십니다. 근데 하나님 그 건건마다 우리에게 말씀해. 야, 너 그 죄 회개하지 않으면 너 죽어. 너 그 회개하지 않으면 너 큰일 나. 하나님이 매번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그렇진 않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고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그건 안 되지. 말씀을 들을 때 그건 안 되지. 기도 중에, 우리가 기도 중에, 성령의 사람들은 기도 중에 그런 음성을 들어요. 그건 안 되지. 누가 말하지 않아도. 그리고 우리에게 그러지 말라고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회개하면 잘해. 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했는데 또 그러면 되냐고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잖아요. 그 여인에게 예수님이 너 그러면 안 된다고 막 그렇게 안, 안 하시잖아요. 나도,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까 가. 가서 이제부터 더 잘해. 다시는 범죄하지 마. 이런 죄 범치 마라. 그러잖아요. 이해라고 그래요. 이거는 이해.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인간관계에서도 그렇고 우리 자녀들의 문제도 그렇고 이렇게 욥처럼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을 이해를 해주면 그들에게 훨씬 더 그것이 치유가 되고 힘이 되고 그가 다시 재개하는 것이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재개하려고 하면 자꾸 정죄한다고요. 다시 시작하려고 그러면 또 정죄하고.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어떻게 보면요, 이게 자꾸 살리는 사회가 아니고 자꾸 이렇게, 예, 다시 살려고 하면 또 밟고, 또 살려고 하면 또 밟고. 그러니까 우리는 세워주는 역할을 해야 되거든요. 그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 Kingdom builder, builder, 세우는 자. 세우는 자의 말 한마디라도 우리가 경청해주고. 그 우리가 이제 옛날 초등학교 다닐 때 보면요, 큰 바위, 큰 바위 얼굴, 그거 아시죠? 큰 바위 얼굴. 사람이 누군가는 누군가에게 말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말을 해줘야 돼요. 해야 돼요. 네, 저는 어렸을 때 초등학교 다닐 때 우리 어머니가 큰 바위 얼굴이었어요. 학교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가서 우리 아버지는 너무 말씀이 없으시니까 말씀을 해도 반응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버지에게는 말, 말을 못했고, 곧장 달려가는 곳이 어디냐면 밭으로 가요. 그러면 틀림없이 어머니가 밭에서 일을 하고 계세요. 그러면 일하고 계신 어머니 옆에 쪼그려 앉아가지고 조잘조잘조잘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그 어머니는 사실 이렇게 배움이 많이 없는 분인데, 어, 그랬어? 그랬어? 놀래주시는 거예요. 어, 그랬어? 그랬어? 이분이 뭐 학교에 대해서 뭘 아시겠어요? 학교에서 일어난 일 모르시죠. 근데 제가 하는 말들에 대해서 그 어머니는 어, 그랬어? 어, 그랬구나. 어, 그랬어? 그러면 제가 굉장히 막 자존감이 생기는 거예요. 어, 우리 엄마가 나를 인정해 주시네. 그래서 이 말밖에 안 하셨어요. 학교에서 일어난 내용을 뭐 본인이 안 보셨는데 어떻게 알겠어요? 제 얘기만 듣고 하는 거죠. 그런데도 그 어머니의 그래서 어, 그랬구나. 아, 우리 덕겸이, 이 말이 저에게는 굉장한 자존감을 세워주고 자신감을 갖게 했다는 거예요. 저의 경우는 어머니가 큰 바위 얼굴이었습니다. 우리 중에도 누군가가 서로가 이렇게 대상이 되어줘야 돼요. 들어주는 거예요. 아, 집사님, 아, 그랬어요? 아, 대단하십니다. 아, 그러셨어요? 아, 괜찮아요. 아, 그럴 수 있죠. 이렇게. 얼마나 그럼 우리의 공동체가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고 서로가 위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하면서 치유가 되는 거예요. 치유. 누구한테 할 수 없는 말을 누군가는 우리의 큰 바위 얼굴, 물론 당연히 하나님께 하죠. 당연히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보이는 대상도 필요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막 얘기하다 보면 그게 다 해소가 되고 또 치유가 되는 거다. 오늘 누군가의 큰 바위 얼굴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소발은 욥을 위로하기는 했지만 그 말이 욥에게는 조롱으로 들렸고 욥에게는 더 큰 상처가 되었던 것을 오늘 우리가 생각을 했습니다. 또 배웠습니다. 소발이 의도적으로 욥을 조롱한 것도 아니고 욥을 위로하기 위해서 한 말이었지만 그가 한 말은 틀린 말이 하나도 없었지만 욥에게는 더욱 큰 상처가 되었고 그것이 조롱거리로 들렸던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서로 세우는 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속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주셔서 정죄하고 설교하기보다는 들어주고 이해해 줌으로써 서로가 서로를 치유하는 일에 하나님의 도구가 되게 하시고 서로가 서로를 세워줌으로써 건강하고 신령한 아름답고 거룩한 공동체를 이루게 하옵소서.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기도로 나가고 하나님께 시선을 두지만 때로는 누군가에게 우리가 말을 함으로써 이해가 되고 치유가 되고 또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음도 압니다. 고난받는 자, 상처받은 자의 누군가의 대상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아버지의 넓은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을 예배한 날입니다. 오늘도 지구촌 곳곳에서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곳마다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예배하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의 임재로 풍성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할 주의 종들을 축복하시고 저들의 입술에 기름 부어 주옵소서. 오늘도 이전에서 드리는 유치부, 유년부, 중고등부, 청년대학부, 영어예배, 주일 낮예배, 주일 밤예배 이르기까지 모든 예배마다 하나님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영광의 영으로 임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